안녕하세요, 재브로입니다. 기출 70점 가해 14년 1회 전력공학 시작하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할게요. 21번 보시면은 답을 암기하는 걸로 할게요. 저희는 70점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어려운 건 답을 암기합니다. 보시면 약간 칙 모양을 좀 닮았어요. 그림이 437칙, 칙을 사라는 얘기죠. 437칙, 칙 모양을 좀 닮았죠. 437칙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22번 보시면은 배전계통에서 부등률을 물어봤는데 부채 합이죠. 천천히 한번 볼게요. 수용률을 물어봤으면은 수채부고, 부등률을 물어봤으면은 부채 합이고, 부하율을 물어봤으면은 부평체입니다. 수재 부채를 한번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수재 부채, 부채합, 부평체씨가 만든다. 수재 부채는 부채합, 부평체씨가 만든다. 지금 부등률을 물어봤으니까 부채 합이죠. 근데 채 앞에 각이 붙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뒤에 합이 있으니까 분별은 되죠. 정답은 4번입니다. 부등률은 부채합, 부하율이었으면은 부평체, 수채부, 부채합, 부평체입니다. 23번 보겠습니다. 23번 보시면은 하루에 부하율을 물어봤어요. 부하율은 부평체죠. 최대 수용전력은 딱 정해져 있어요. 최대 수용전력 45 곱하기 10의 3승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루에 소비 전력량이 480 곱하기 10의 3승 있네요. 킬로와트 아워가 있죠. 킬로와트 아워기 때문에 하루라고 했으니까 시간당이라고 변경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480 곱하기 10의 3승 나누기 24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일단 봤을 때 480이랑 45잖아요. 이게 나누기 24를 안 한다고 쳐도, 근데 부하율이기 때문에 1보다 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위에 어떤 걸로 나눠줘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시고 공식을 도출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율이니까 최종적으로 곱하기 100을 해줘야 되잖아요. 계산기로 계산해 볼게요. 보시면은 위에 480 곱하기 10에 3승 해줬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 24, 그 다음에 밑에는 45 곱하기 10에 3승 해준 다음에 보시면은 0.44가 나오는데 곱하기 100분율로 바꿔야 되니까 100을 해주시면은 44.4가 나오네요. 정답은 3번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22번이나 23번은 이걸 다 이용하는 거네요. 수채부, 부채합, 부평체. 지금 부평체를 이용한 거죠. 부등률은 부채합이고요. 그리고 부하율은 부평체입니다.
24번 보시면은 원자력 발전소에서 비등수형 원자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물어봤는데 이걸 우리가 전부 다 암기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감속제로 뭔가 속도를 늦추는 그런 역할인 거죠. 감속제로 헬륨 액체 금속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이건 풍선 날릴 때나 사용하는 거죠. 이런 말은 없어요. 감속제로 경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헬륨 액체 금속은 풍선 날릴 때나 사용하는 거예요. 당연히 원자력 발전소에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25번 보시면은 뇌에 대한 보호의 절연 강도의 순서를 가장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것. 당연히 뇌에 대한 보호니까 피레기가 먼저 나오는 게 정답입니다. 25번 보시면은 다른 거는 여기서 뭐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피레기가 당연히 먼저죠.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뇌의 보호였으니까 피레기가 가장 중요한 거죠. 다시 한번 볼게요. 문제를 보시면은 뇌에 대한 보호 순서가 가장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것. 번개에 대한 거니까 당연히 피레기가 먼저 맞아야 되겠죠. 다른 걸 먼저 맞으면은 될 수가 없으니까 정답은 1번입니다. 26번 보시면은 1차 변전소에서 가장 유리한 3건선 변압기 결선을 물어봤는데 와와델입니다. 와와델. 그럼 3번이고 승압에 와와가 좋고 일단은 그리고 델타는 안정에 좋아요. 3고조파도 제거해주고 그래서 가장 유리한 거는 와와델이에요. 승압에 유리하고 와와는 그리고 델타는 안정에 유리하기 때문에 와와델입니다. 정답은 3번이 되는 겁니다. 27번 보시면은 뭐 삼상 무부하 교류발전기에서 A상이 지락된 경우 지락전류는 어떻게 나타내는가를 물어봤는데 보시면 분자에 3이 들어간 게 정답이에요. 분자에 3이 들어간 건 요거밖에 없죠. 이게 뭐 분모, 분자 둘 다 없고요. 2번도 없고요. 4번도 없고요. 분별이 그냥 분자에 3이 들어간 것만으로도 충분히 분별이 되니까 지락전류는 분자에 3이 들어간 게 정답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이게 또 지락전류가 3이 들어간 게 또 3번 문제가 또 많네요. 지금 보니까 이것까지는 생각하지 마시고 3이 들어간 거, 분자에 3이 들어간 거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8번 보시면은 애자련 중에 전압 부담이 가장 큰 것을 물어봤어요. 송전선에서 당연히 애자련이 있는데 전압 부담이 가장 큰 건 전선이 여기 볼테이지가 흐르니까 전선에서 가장 가까운 게 상식적으로 봤을 때도 이 출제위원들이 우리를 뭐 이렇게 좀 어려움에 빠뜨리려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 전선에서 가장 가까운 게 당연히 전압 부담이 가장 크죠. 1번입니다. 전선에서 가장 가까운 게 전압 부담이 커요. 부지직 부지직 이쪽이 제일 크겠죠, 당연히.
29번 보시면은 29번 굉장히 쉬워요. 풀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한데, Z1이 500옴이고 Z2가 300옴이래요. 그래서 무손실이 나왔는데 무반사하기 위해 R의 값은 몇 옴인가를 물어봤는데, 보시면 Z1은 500이고요. 그 다음에 Z2는 300이에요. 근데 무반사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크기가 같은 거예요. 그래서 500이랑 300이랑 비교했을 때 R이 얼마가 돼야 되니 물어본 거죠. 그래서 500이랑 같이 만들어 주려고 하면 300에다가 200을 더해야 되겠죠. 이거 뭐 계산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네요. 그래서 정답은 200입니다. 2번입니다. 무반사가 나왔으니까 양변이 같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랑 여기 기준만 정해졌죠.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되니? 이걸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200입니다. 200 더하기 300은 500이니까요. 그럼 여기가 0이 되는 거죠. 그럼 무반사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R값을 구하는 거 200. 30번 보시면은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피뢰기의 전격 전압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를 물어봤어요. 근데 이게 좀 생각하기 좀 어려워요. 일선 지락 고장 시 건전상의 대지전인데, 이게 지락이 고장이 발생하면은 피뢰기가 당연히 땅에 묻혀있기 때문에 건전상의 대지 전위가 좀 위험하게 피뢰기 쪽에 좀 위험하게 건전상의 피뢰기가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왜냐면 피뢰기 쪽에 계속 흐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한다는 의미인데, 이렇게 외우면 우리 암기가 안 되기 때문에 피뢰기 전격 전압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일선이죠. 일선. 일선이니까 2선이 아니고 일선에서 알아서 전격 전압을 결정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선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몇 번 보시면 암기가 돼요. 그래서 피뢰기의 전격 전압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전체적으로는 다 몰라도 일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선 고장 시에 건전상의 대지전위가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안 되시면은 일선에서 결정한다. 최일선에서 결정한다. 정답은 4번입니다. 부하전류 차단이 불가능한 전력 개폐 장치를 물어봤어요. 이거는 뭐 안 봐도 DS 달록이죠. 보시면은 달로기는 많이 나오니까 정답은 일단 3번이고요. 보시면은 아크 소호 장치가 있고 차단 기능이 있는 건 차단기라고 써 있어요. 진공 차단기랑 유입 차단기랑 가스 차단기 정확한 용도랑 어떻게 동작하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냥 달로기는 아니고, 달로기는 아크 소호 장치가 없어요. 그냥 벽면에 형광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차단기가 써 있다. 그러니까 차단, 부하 전류에 대한 차단이 가능하다. 달로기는 안 됩니다. 32번 보겠습니다. 32번 보시면은 안정도 향상 대책과 관계가 없는 것을 물어봤어요. 4번에 보시면은 역률의 신속한 조정인데, 역률을 신속하게 조정을 하든 뭐 신속하게 조정을 안 하든 간에 안정도와 향상 대책과는 관계가 없죠. 전력 손실의 경감이랑 관계가 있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역률이랑은 안정도랑은 관계가 없습니다.
33번 보시면은 환상선로의 단락보호에 주로 사용되는 계전기를 물어봤는데 정답은 2번이고요. 방향이랑 거리 계전 방식이 있는데 이거를 환상 방향이라고 하니까 좀 어렵더라고요. 환상 비율이랑 환상 선택 이게 좀 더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아니고요. 환상 방향, 환상 거리가 오히려 좀 암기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 두 번째 걸 보니까 환상적인 거리 있잖아요. 어디 여행을 갔을 때 환상적인 뭐 거리 그런 거, 유럽이나 아니면은 뭐 필리핀 그런데 보라카이 그런데 즐거웠던 기억 있잖아요. 환상적인 거리, 개전 방식, 방향이랑 거리랑 약간 연관이 있죠. 그래서 환상적인 방향, 거리를 생각하시면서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답은 2번입니다. 34번 보시면은 직렬 콘덴서의 선로에 삽입할 때 이점이 아닌 것은, 직렬 콘덴서의 이점이 아닌 것을 물어본 거죠. 4번 보시면은 송전단의 역률을 개선한다라고 했는데 송전단의 역률을 개선하려고 하면 직렬이 아니라 병렬 콘덴서를 삽입해 줘야 됩니다. 송전단의 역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병렬 콘덴서를 삽입해 줘야 돼요. 직렬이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 정도 용량이 안 돼요. 정답은 4번입니다. 35번은 화력발전소에서 제열기의 사용 목적을 물어봤는데 보통은 절탄기도 많이 물어보거든요. 절탄기는 급수고 그리고 제열기는 증기입니다. 재증이라고 외우셔도 되고 부재중이라고 외우셔도 되고 영웅재중이라고 외우셔도 되고 이거는 쪽 딱 생각나는 건 없네요. 그래서 열을 받아서 부재중이어서 열을 받았다. 그래서 재중, 화력, 제열기는 증기, 가열이다. 가열까지는 안 외우셔도 될 것 같고, 네, 제열기는 증기, 제열기일 때는 증기가 나와야 됩니다. 3번입니다. 36번은 뭐 전선의 진동으로 인하여 전선이 단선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설비는, 우리가 이 댐퍼를 많이 쓰고 있어요. 정답은 댐퍼인데 자동차, 누구나 자동차를 타잖아요. 하루에 몇 번씩은 타잖아요. 자동차 하부에 쇼바를 댐퍼라고 하죠. 목적은 진동에 차량을 좀 보호하거나 뭐 승차감을 좋게 하기 위한 목적이죠. 똑같은 내용이네요. 진동에 전선이 단선되는 것을 방지한다. 진동을 방지하는 거죠. 자동차 하부에 있는 쇼바나 댐퍼도 같은 역할이다. 댐퍼는 쉽게 암기가 가능할 것 같아요. 정답은 3번입니다. 37번 보시면은 배전선의 전력 손실 경감 대책이 아닌 것을 물어봤어요. 다 맞는데 2번이랑 3번이랑 4번은 맞는데 보시면 1번이 피더의 수를 줄인다. 피더의 수를 줄인다. 피더는 배전 선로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배전 선로를 줄인다고 해서 전력 손실이 경감되진 않겠죠. 그러면은 피더를 뭐 100개가 있는데 50개로 바꾸면은 전력 손실이 경감되는 게 아니고 전력이 공급이 안 되겠죠. 정답은 1번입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피더의 수를 줄일 수 없어요.
38번 보시면 38번은 이거는 약간 말장난인데 배전 변압기의 탭을 선정함에 있어 틀린 것을 물어봤어요. 보시면은 하한이랑 저하가 키포인트예요. 키포인트. 그래서 하한이랑 저하 맞는 말이죠. 하한 저하, 상한 초과. 상한이니까 초과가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하한이니까 저하가 맞는 말일 거고요. 그러니까 하한보다 저하시키지 않아야 한다. 맞는 말이고요. 상한보다 초과시키면 안 된다. 상한보다 초과시키면 안 되겠죠. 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범위 안에. 그리고 세 번째 보면 하한보다 저하시키지 않아야 된다. 그렇죠. 하한보다 저하시키면 안 되죠. 보시면은 하한보다 초과. 이런 말은 존재가 불가능하죠. 하한보다 초과? 하한보다 초과하지 않아야 한다. 이런 말은 없어요. 하한이었으면은 저하가 들어가야 되죠. 하한 저하 다 들어가고 요것만 이상하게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한이면은 초과 하면 안 된다. 하한에 저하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은 하한 초과가 나왔으니까 말이 이상하죠. 말장난하는 것 같아요. 이런 말은 존재가 불가능하다. 정답은 4번입니다. 39번 보시면은 이 문제가 좀 어려워요. 제가 제 기준으로 어려워요. 70점을 맞추기 위한 기준으로는 어렵습니다. 답을 암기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보시면 이 정도 난이도면은 전기기사 따기 좀 어렵고 이런 문제만 있다고 하면은 공사판 가야 됩니다. 공사판 55입니다. 정답은 공사판 55입니다. 1번입니다. 이 정도 난이도면은 공사판 가야 돼요. 공사판 55라고 낸 문제인 것 같아요. 시험관들이 무슨 마음을 먹었는지 굉장히 어렵습니다. 40번 보시면은 각 전력계통을 연계할 경우 장점으로 틀린 것을 물어봤어요. 전력계통을 연계한다는 것은 병렬로 여러 가지를 연계한다는 거죠. 서로 묶는다는 얘기죠. 여기서 부족하면 여기서 써주고, 여기에 뭐 사고가 났으면 끊어서 써주고 뭐 그런다는 개념인데, 이렇게 어디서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나면은 단락 용량이 작아지진 않죠. 병렬로 연계돼서 오히려 사고 범위가 확대되거나 병렬 연계라서 단락 용량이 커집니다. 위험한 거죠. 이런 부분은 연계했을 때 위험할 수 있네요. 단락 용량이 작아지는 게 아니고 병렬 연계라서 커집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네, 1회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항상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질문이나 틀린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